안녕하세요, 황구입니다. 어, 오늘부로 이제 삼 주째를 다이어트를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제 지금이 금요일이니까 토요일, 일요일 지나면은 사 주차로 들어, 들어서네요. 사 주차로 들어서는데 지금까지 빠진 키로수는 몸무게는 한 팔 킬로그램 정도 빠졌고요. 어, 컨디션 같은 경우는 솔직히 다이어트를 하니까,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조금 떨어지는 감은 있어요. 어, 가장 다이어트 하면서 지금 힘든 점이라고 하면은 힘든 점, 아무래도 먹는 거겠죠. 어, 그리고 아무래도 좀 빨리 빼고 싶어 하다 보니까 또 체중에 대한 어, 약간의 강박감도 있고요. 근데 이 강박감 같은 경우는 아마 모든 일반인들이 다이어트를 할 때 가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모든 일반인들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먹는 게 가장 힘들고, 뭐 당연히 운동은 당연히 힘들죠. 하면서 하면서 힘든데 모두 지치지 말고, 어, 힘든 건 어차피 다 같은 마음이고 똑같이 헤쳐나가야 되는 상황이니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제 영상 보시면서 뭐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으면은 참 좋을 것 같고요. 절대로 너무 칼로리를 많이 줄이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다이어트가 안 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나중에 결국에는 식욕이 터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두들 너무 어, 저탄수화물, 저칼로리 이것만 찾아서 다이어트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 주에는 제가 이제 목표가 어, 한 일 킬로그램, 많게는 이 킬로그램 정도 빼고 싶은데, 어, 이거는 제가 빼고 싶다고 빠지는 게 아니니까요. 어, 한번 운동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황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